경상북도는 이십삼 일 경북도청에서 이달희 경제부지사와 유태현 신한카드 플랫폼 비즈그룹장 경북사회적기업 종합상사가 참석한 가운데 신한카드 경상북도 ESG 상생협력을 통한 사회적 민생경제 활성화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의 주요 내용은 ESG 협력사업 추진을 통한 사회적 민생경제 활성화, 경북 사회적 민생경제 생산품 신한카드 올댓몰 입점, 온오프라인 판로 및 홍보 지원, 신한카드 플랫폼을 활용한 경북 고향사랑기부제 홍보 지원 등을 위한 상호 협력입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경북도와 신한카드는 사회적 민생경제기업의 창업 및 성장에 필요한 일자리 창출, 전문 인력 양성, 판로 개척, 홍보 마케팅 등을 통한 상생협력을 통해 기업이 지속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신한카드는 업계를 선도하는 디지털 빅데이터 역량을 바탕으로 소상공인 상생 지원을 위한 다양한 ESG 경영 실천에 나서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마케팅 지원뿐만 아니라 사업자별 특화된 금융상품 추천 및 매출관리 서비스, 상권 분석 서비스를 지원하는 마이샵 파트너를 운영 중입니다. 또 개인 사업자 시비 서비스를 통해 소상공인에게 최적화된 신용평가 모형을 개발, 기존 금융서비스를 받지 못했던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지금까지 약 칠백억 원의 대출을 실행하는 등 지역 상생을 선도하고 있습니다.